이 시간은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통하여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하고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주님의 생애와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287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새 번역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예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아멘. 현대인의 성경입니다. 주께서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으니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택하여 보내셨다. 그가 나를 보내신 것은 마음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며 눈먼 사람을 다시 보게 하고 짓눌린 사람을 풀어주며 주께서 은혜 베푸실 때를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 주의 은혜의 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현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살과의 전쟁이 아닐까 싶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도 본의 아니게 조금씩 몸무게가 늘어나는 것 때문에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을 보다 보면 간헐적 단식이라는 것으로 남들 하듯이 다이어트 하겠다고 한 것보다 뱃살을 조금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에 한 1, 2kg 정도를 줄여볼 목적으로 한번 도전해 봤는데요. 그 간헐적 단식이라는 건 이렇습니다. 사람이 18시간 정도를 굶으면 그때부터 지방을 사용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8시간 정도를 굶어주는 그 시간적 여유, 즉 두 끼 정도를 먹고 한 끼를 길게 굶어서 단식을 함으로써 사람 몸 안에 있는 축적되어 있는 지방으로 에너지원을 삼으면서 몸의 지방을 자연적으로 연소시킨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렇게 하면 콜레스테롤도 줄고 뱃살도 줄고 결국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며칠 저녁을 굶어가면서 시도해 본 적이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1인치 정도 그리고 1, 2kg 정도 몸무게가 줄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얼마나 굶을 수 있을까요? 저도 참 궁금하기도 한데요. 바이에르라는 사람은 382일을 단식했다고 합니다. 참 대단한 사람 아닐까요? 그의 몸무게가 207kg의 초고도 비만이었는데 단식을 시행하여서 82kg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의사의 보호 아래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것은 초인적인 단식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4장 18절로 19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소위 말하는 취임설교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이후에 마을로 다시 들어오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그가 이 모든 것이 지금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첫 설교, 예수님의 첫 선포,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취임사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취임사에는 앞으로 무슨 일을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할지 그 방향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취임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 복음의 설계도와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취임 메시지에서 이사야의 예언을 찾아 선포하셨습니다.
그 메시지는 우리가 조금 전에 봉독한 것과 같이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로 2절 백성들에게 희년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압제에서 해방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는 해방의 소식, 기쁜 소식, 말 그대로 뉴앙겔리온, 복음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고 포로에게 자유를 주고 갇힌 사람을 석방하는 일은 해방의 역사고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앞서서 이사야 58장 6절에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금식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여기에서도 해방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금식입니까? 어떻게 복된 소식, 해방의 소식이 금식과 연결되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금식은 무엇입니까? 금식은 음식을 끊고 하나님에게 죽기 살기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죄를 회개하며 다만 하나님에게 매달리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들은 이 금식을 하나님의 의례로 발전시켰습니다. 규정을 만들고 규례를 만들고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된다고 정해놨습니다. 또한 그들은 금식하는 날을 정하고 금식하는 규례도 정했습니다. 그리고 규례에 따라 굵은 베옷을 입고 문 앞에 나와 죄를 뒤집어 쓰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금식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내가 기뻐하는 금식, 이 금식과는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금식을 의례로 만들어서 철저히 지키게만 했습니다. 지키는 건 좋은데 이것이 금식이 종교적 의례가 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금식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과시하는 허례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헌금 생활도 기도 생활도 또 구제와 봉사와 그리고 선교하는 생활도 그 어떤 것이든지 간에 이것이 본래적 의미로 진행되지 않고 타인을 의식하는 허례가 된다면, 내가 어느 정도 사업을 하니까 이 정도 헌금을 하면서 조금 사람들 앞에 과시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면, 우리가 구제를 하면서도 나니까 이 정도 봉사하는 거야 라는 마음이 든다면 이것은 허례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변질된 금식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금식하는 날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깔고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것이 금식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일꾼들에게는 무리하게 일을 시키면서 자기 향락을 찾는 날이 무슨 금식이냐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억눌린 사람들의 결박과 멍에를 풀어주고 주린 사람에게 내가 먹을 것을 나누고 헐벗고 떠도는 사람을 맞아들이라는 것이 그 금식의 본질적 의미라는 겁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모든 속박으로부터 풀어주신 것처럼 참된 금식은 바로 희년의 실현이고 바로 모든 것의 용서의 실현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음식을 끊는 것은, 내가 음식 먹는 것을 단절하는 것은 그저 내 몸과 내 영혼의 다이어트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비워서 지방을 태우고 내 건강을 위해서다 라는 의미로 단식하거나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금식은 하나님 앞에 내세우는 나의 자랑스러운 스펙도 아닙니다. 어떤 분은 금식을 밥 먹듯이 했다고 자랑하는 분이 계세요. 그게 밥을 먹었다는 건지 금식을 했다는 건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자신은 남들 밥 먹는 것처럼 아주 쉽게 금식을 많이 했다는 자랑의 표현이죠. 그건 스펙이 아닙니다. 금식은 다만 하나님을 향한 겸손한 기도이며 가난한 사람들을 향한 따스한 나눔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금식은 기도며 또한 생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새로운 금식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속을 비우고 우리의 마음을 비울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워주시고 우리의 뼈마디에 힘을 주실 것입니다. 금식은 우리에게 비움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며 성령의 채움에 대해서 나눈 것처럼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를 비우지 않으면 나의 죄를 회개하고 나의 부도덕함을 고백하고 나의 사랑이 없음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나를 비우지 않으면 채움이 없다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비움에서 시작된다라는 것, 채움이라는 것은 비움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난한 이웃들을 향해서 우리가 나누고 내 삶을 비우고 내 마음을 비우는 그런 은혜와 증거들이 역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허례를 따르는 생활은 하고 있지 않는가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남들 보기 좋게 하는 생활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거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금식은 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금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금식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 예배 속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순절 우리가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잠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